푸른 하늘에 갑자기 구름이 모였네요. 밝게 비춰선 햇빛도 조금 전까지 푸르던 하늘도 어느덧 흐린 하늘이 되었고 잠시 쉬어가려나 봅니다. 그리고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장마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늘에 구멍이 뚫린 것처럼 비가 쏟아집니다. 지붕에서 비가 흘러내려오고 끊임없이 천장을 때리던 비도 이제 멈춰설 때를 알아채고 지붕에서 바닥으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멈춰선 비가 어떤 생물에겐 나아갈 힘이 되어줍니다. 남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강렬한 빨간색을 피워내는 힘과 그 단단한 시멘트와 벽돌 사이를 뚫고 자라날 힘과 누구보다 우거져서 곤충에게는 새로운 식량을, 동물에게는 식량과 쉼터를 주는 힘이 되어줍니다. 그렇지만 누군가에게 기회가 된다면 다른 누군가에겐 위기가 찾아오는 법이죠. 바로 이 거미 친구는 오늘 밤을 보낼 수 있을까요?
이 차가운 철제봉 아래에서 따뜻한 햇살을 꿈꾸면서 버텨야만 하겠군요. 이 꿀벌은 집에 가다 낙오한 걸까요? 차가운 빗방울이 벌의 날갯짓을 더디게 해. 벌은 차갑고 위험한 아스팔트 도로 위에서 혼자만의 생존을 이어가야 합니다. 구름에서 비가 되어 떨어진 물들이 다들 하나하나 각자의 이야기를 담아 모이는 강. 수많은 이야기가 오고 감에도 강은 하염없이 흘러갑니다. 우리의 인생도 맵고 잊어짐이 있기에 세상은 아름답습니다.